다음을 계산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일 번부터 먼저 풀어보도록 할게요. 일 번 보시면 분배 법칙 이용해 주셔서 여기는 이 에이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사 에이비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식도 지금 똑같이 분배 법칙 이용해 주시면 이렇게 두 개를 곱했을 때 십오 에이제곱, 두 개를 곱해 주시면 마이너스 이십 에이비 플러스 오 에이가 되실 수 있겠죠. 자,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이렇게 두 개를 나눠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사 와이분의 십이 와이제곱 빼기 마이너스 사 와이분의 팔 와이이므로 첫 번째 있는 항은요, 와이와이 약분되고요. 사가 십이랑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삼 와이, 여기는 플러스 이가 되는 걸 보실 수 있겠네요. 자, 마지막 사 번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이 엑스제곱 와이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제곱 플러스 엑스와이입니다. 자, 여기에다가 곱하기로 바꿔주시면 엑스와이분의 삼을 이렇게 곱해주시면 되겠죠. 자, 하나씩 분배 법칙 작성, 작성해 주시면 육 엑스 마이너스 구 와이 플러스 삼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